3에서도 그렇고 또 나를 그렇게 막, 에이 정말 너네는 어딜 가든 나오는구나. 우와, 미쳤다. 마을이야. 찾아가는 콜 서비스. 우후! 아, 1트 만에 깼다. 미친. 좀만 살살 내려주세요, 아저씨. 우와, 아노르론도. 오, 멋있다. 이걸로 영상 그거 만들어야지. 저런 성의 왕들이 왜 괴물가. 이거 이렇게, 이거 오케이. 이거 그거 한다. 영상에 표지로 써야겠다. 됐어. 뭐지? 화투불은 없는 건가요? 아니 미친. 화투불 있겠지. 화투불 있겠지. 인간이 되어서 찍었으면 더 간지났을. 요 아저씨 안녕. 옷 입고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옷 입고 찍어야. 여기 딱 서서 한 5초만 이러고 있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어. 됐다. 화투불이 없는데? 장난해? 옷 입고 찍으면 돼. 굳이 사람으로 안 해도 된다고. 옷은 가려주기 때문이지. 화투불이 없어. 큐큐큐큐큐. 아씨, 저기네. 지나갈게요. 아, 죄송한데 지나갈게요.
화투불이 없어. 화투불. 저 사람들은 뭐지? 저 사람들은 공격 안 하네. 먼저. 하! 화투불. 저 사람들은 먼저 공격을 안 하네요. 뭐야?
Well, you are a rare visitor.
여자야. 쩐다.
Welcome to the lost city of Anor Londo, chosen undead. If you seek Lord Gwyn's key, place it here.
대왕 그윈의 성, 뭐?
If you are the chosen one, a rep what follows thereafter.
응?
What is it? What am I? If not for me, a gatekeeper and a guide.
응. 입고 다니라고? 아, 얘. 레벨업 하는데 얼마 들지? 저거 좀 많이 남았는데. 소울 써서 4,000. 3,000이 필요해. 소울 써서 저거 쓰자. 조금이라도 더. 젠장! 까비. 여기 S는 10발이야? 죽음을 느끼고 소울을 쓰려는 분. <laughs> 아니야. 됐다. 600 남았다. 600은 잃어도 별로 그렇게 아깝진 않아. 여기는 왜 10발부터죠? 근데 불안하게 시리. 저도 이거 얘 옷 입혀주고 싶은데 문제는 그거야. 아, 뭐야, 씨, 놀래라. 옷을 그 3처럼 딱 무게만 맞추면 되는 게 아니고 얘는 애초에 그냥 무거워해요. 애초에 무거워하더라. 그 옷을 입을 수가 없어. 여긴 어디죠? 이 새끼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얘 어디서 <laughs> 뭐지? 어디서 많이 본 모형인데? 내가 기억... 얜 뭐냐? 어디서 많이 봤거든? 와우! 또 니놈의 꼬리냐? 잘라야 되는 거? 뭐야, 왜 날라? 어쭈? 날라? 뒤질라고? 그만하지? 날라? 네가 지금 내 앞에서 찾고? 아! 그만하라고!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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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죽을라고, 씨. 뭐? 뭐? 뭐, 새끼야? 뭐? 뭘 봐, 이씨. 네 꼬리는 두 개나 있어, 내가, 이씨. 네 꼬리는 아주 내가 박제해갖고 걸어놓을 거야, 씨. <laughs> 여긴 갈 수 없는 곳이네. 당당히 맞섰어. 난 당당하다고. 오호. 쇽. 너의 꼬리는 나에게 두 개나 있다. 그치? 아, 계단이 있지만 그냥 한 바퀴 돌아보라고. 그려. 난간 쪽 보면 떨어져서 올라가는 거 있다고? 여기 방금 올라왔는데?
방금 저기 말하는 거 아니었어? 한 바퀴 돌아보라고? 요 앞에는 뭐지 저거는? 저로 올라가는 곳 있다고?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신기하네. 여긴 어디지 또? 뭐지 여기는? 아, 아이템. 데몬의 세계에서. 이제 다시 올라가면 되겠지? 여기는 더 이상은 아닌 것 같아. 엘리베이터! 올라가 주세요. 2층으로. 다 왔나? 오케이. 여기는 뭔데 얘네가 다 지키고 있지? 쟤네 근데 먼저 공격 안 하면 안 하더라. 어디로 가라고 했지? 알려줘.
If you require rest, that is, after all.
대화.
The bonfires, they are linked to one another, yet never shall the... If you require rest, that is, after all.
여기서 이제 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너에게 길을 물어보고 싶었는데 넌 대답을 해주지 않는구나. 좀만 더 가볼까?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니 미친 글로 지나가려고 한 건데. 지나갈게요. 어우 야, 방패 그걸로 찍으면 나 찌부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지나가면 안 돼요? 관계자의 출입 금지야?
뭐지? 뭔데 여긴 이렇게 금색으로 빛나는 거지? 헐. 뭐지? 이 사람 들어갔다가 죽은 것 같... 여긴 아직 아닌데? 나에겐 아직 이곳은 이른가 봐. 나에겐 아직 일러. 다른 데부터 갔다 오라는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아저씨 좀 지나갈게요. <laughs> 뭐야, 다리 사이로 지나가지잖아! 이런 미친! 내가 그만큼 쪼만하다는 건가? 이야, 멋있는데 키 커서 좋겠다. 키 큰 자식들이란. 여기는 내가 왔던 곳이고. 야, 네가 지킬 곳은 이곳이 아니잖아. 역시 그거. <laughs> 내가 쟤 다리 사이로 지나갔어. 대박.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기는 아직 갈 곳이 못 된다는 거고. 여기는 내가 왔던 곳인데. 편하다. 다리 사이로 지나갈 수 있네. 야, 왜 겁먹었냐? 여기는 왔던 곳인데. 그러면 아까 저기 가고일 죽인 데로 가야 되는데 거기서 길을 찾아야 되는데 내가 길을 못 찾았단 말이지? 난간 쪽 보면 떨어져서 올라가는 곳 있다고 하는데 어디지? 엘리베이터. 후! 혹시나 여기 말하는 줄 알았는데 여긴 또 아니네. 채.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올라온다. 어서, 어서, 어서. 후. 자, 으아, 으아.
후. 여기서 길을 어떻게 찾는디야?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미친. 여기는 확실히 길이 아닌가 봐. 아이씨. 혹시나 쟤가 잘못 떨어진 게 아닐까 했는데. 아! 낚였는데? 저 난간 혹시나 쟤가 잘못 떨어졌겠지, 붙으면 잘 떨어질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해봤는데 아니네. 저기 내 착각이었구나. 저기가 길인 줄 알았는데 쟤가 못 떨어진 거구나 했는데. 씨. 이런 미친. 길을 찾아야 해. 입구 계단 쪽 난간? 뭐야? 게임 서버와 접속이 끊겼대! 뭔 개똥 같은 일이지? 이런 미친! 뭐야, 게임 서버랑 왜 끊겨? 여기 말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 여기 떨어지라는 거 아니야? 딱 보면 올라가야겠다가 보인다고? 쫄로 떨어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여기로 올라가야 된다는 건가? 와, 여기일 줄이야. 이거 세문에서 아닌 줄 알았는데? 세문하다고 못 올라가는 건 아니구나. 세문에서 못 올라갈 줄 알았어, 솔직히 진심으로. 아니, 미쳐! 이런! 너 뭐야? 너 뭐냐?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저기요. 왜 니네가 여기서 나오니?
왜 너네가 여기서 나와? 마음 아프게. 뭐지? 뭐지 여기? 어떻게 가는 거지? 비밀문이라도 아, 사다리 있구나. 미친. 사다리를 못 보는 이런 안 좋은 눈. 이야! 앞에 예술인데? 어휴씨. 안 떨어지니 너네는? 잘 가고. 마지막 너야. 와. 왜 굴러? 왜? 위험하게, 씨. 그러다 떨어져, 임마. 뭐야, 저거 아이템 있네. 아이템 먹고 싶다. 아, 열정적으로 떨어진 아이템을 먹고 싶다. 이걸 안 죽네. 내가 죽는다고? 말도 안 돼. 지여니가 죽는다니. 아아우. 뭐야, 여기 왜 내려온 거야? 난 여기 계단인 줄 알았네. 계단인 줄 알고 내려온 건데 아이템 저거 먹으려고. 제발. 오. 왕은 아니었다. 아, 왕은 아니었다. 고성을 지난 망자에게 너무 쉬운 일. 야, 아래 내려가면 뭐 있지? 랄랄랄라.
하... 쟤 뭐지? 쟤 뭡니까? 뭐하니? 너 아까 내가 죽인 것 같은데. 뭐해 거기서? 쟤 저기서 뭐하지? 너 뭐하니? 너 아까 내가 죽인 것 같은데? 아, 또르르. 쟤 아까 내가 죽였는데? 아니, 이런 미친. 저 또라이 아니야? 야, 너 아까 내가 죽였는데 왜 또 나오냐? 신기한 놈이네. 아, 얘는 다른 애예요? 존나. 다 무기 겁나기네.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아! 이런 미친 또라이. 이런 또. 아이씨.
If that is.
알았어, 푹 쉴게. 푹 쉬어야겠다. 푹 쉬래. 그래서 난 오늘 여기서 방송을 할 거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맞다. 금요일은 여러분 잘 들어요. 공지도 봐야 돼. 잘 들어. 금요일은 이렇게 아침 방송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크소울도 아침에 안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아침 방송이 없고 다크소울 안 하고 저녁에 방송을 할 건데 금요일마다 아침 방송이 없어요. 제 공지에 써져 있죠? 아침 방송이 없고 다크소울도 안 합니다. 근데 공지를 보셔야 되는 게 금요일날 저녁에 방송을 하는데 제가 11시에 할 수도 있고 뭐 11시 반에 할 수도 있고 12시에 할 수도 있고 뭐 1시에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다크소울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배틀그라운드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공포게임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건 랜덤이에요. 금요일은. 시간대도 저녁으로 바뀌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지를 보셔야 되는 이유가 제 방송하는 시간 그리고 제가 무슨 게임을 할 건지 이 두 가지를 금요일날 오후쯤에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금요일날 오후에 오셔서 몇 시에 무슨 게임을 하는지 참고하셔야 돼요. 알겠죠? 이거는 공지니까 꼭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금요일은 아침 방송이 없어요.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금요일은 아침 방송이 없고 게임이 랜덤이라는 거, 그리고 꼭 시간대랑 게임 무슨 게임 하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방송 공지, 제 공지 써놓은 거 투게더나 아니면 제 거 공지 그 트위치 공지 그거 써놓은 데 쓸 거니까 둘 중 아무 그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 공지 보시고 저녁에 만나도록 해요. 내일 다들 내일 봐요. 안녕. 빠빠이.